안녕하십니까. 전국을 무대로 사업을 하고 있는 인큐텐 IBO 한금서입니다. 20년 동안 일본에서 무역업에 종사를 했고요. 부모님이 심혈관 질환으로 돌아가신 바람에 건강을 찾아 유전적으로 나에게도 올 수가 있겠구나 하는 염려증으로 네트워크 사업인 유사를 만나게 되었습니다. 유사에서 제품을 먹고 어느 정도 효과는 보았으나 한계를 느끼고 있었을 때, 정말 열심히 했으나 한계를 느끼고 있었을 때 김기호 대표님을 만나 인큐텐 사업을 새롭게 시작하게 됩니다. 인큐텐 사업을 시작하면서 너무나 쉽고 빠르다. 그리고 유사에서 해결하지 못했던 비염, 인후염, 그리고 구강염증이 있었는데요. 2주 동안 오리진과 프로바이오틱스를 섭취한 결과 완벽하게 케어가 되면서 많은 사람들에게 쉽게 전달을 할 수가 있었고요. 2달 만에, 한 50일 만에 제가 루비라는 직급을 달성을 하게 됩니다. 정말 쉽고 또 사업하기가 너무 좋고 멤버가 유사 때보다 엄청나게 확장이 돼 가면서 이 많은 파트너 사장님들과 함께 큰 꿈을 가지고 꿈만 꾸는 게 아니라 이곳에서는 꿈을 이룰 수가 있고 다른 네트워크 회사에서 볼 수 없는 큰 그림도 나오고요. 그리고 내가 원하는 부와 선한 영향력을 많은 사람들한테 줄 수 있겠다라는 확신이 생겨서 이 사업을 열정적으로 전국을 무대로 하고 있습니다. 현재 서울, 인천, 안양, 그리고 대전 많은 멤버들이 밀려오고 있는 중입니다. 한금서는 3월달까지 다이아몬드 갑니다. 화이팅!